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아디다스 삼선 트레이닝 바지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32% 할인으로 51,000원에 득템할 기회. 편안함과 스타일을 책임지는 이 바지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핏의 게스 남성 청바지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계절 언제나 멋스럽게 연출 가능한 슬림테이퍼드 핏, 블루진과 블랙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5% 할인 혜택과 함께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3위입니다. MINA 스타일 하트 루즈핏 순면 반팔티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순면 소재의 편안한 루즈핏, 사랑스러운 하트 디자인까지 36% 할인된 특별 가격 18,900원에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2위입니다. 단골언니 슈룹 샌들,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. 5cm 키높이 통굽으로 다리 라인이 예뻐 보여요. 25% 할인된 29,800원에 가볍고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세요. 1위입니다. 부드러운 고밀도 바이오워싱 긴팔 티셔츠. 지금 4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오버핏과 드롭컷으로 스타일리시함까지. 2만